사실 음식은 계속 먹는 것보다 첫 입, 처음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진짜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저는 약간 오래된 친구 같았어요.
오래된 친구.
뭔가 있잖아요. 깊다라는 거는 표현하기가 좀 어렵잖아. 근데 이 곰탕이 하얀 뭐 양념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이 하나의 깊음이 두툼해가지고 깊은 그런 친구 그런 느낌이 있었다.
그 한 입 맛봤을 때, 야, 이거는 정말 찐이다.
응, 맞아.
딱 한 입 먹는 순간, 이 육수가 정말 와, 내 몸에
맞아, 맞아.
소금도 안 넣었지 우리.
안쪽에서 촥 감기면서 마음 쪽으로나 이 포근함이 촥, 정말 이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한 맛. 나는 건강한 맛.
건강한 맛.
자, 그럼 태주는?
<laughs>
저는 이제 조상의 맛이 아닐까라는 생각이.
야!
야, 조상까지 나오네.
야, 먹어라!
왜냐면 사실
야, 먹어라!
아니, 야, 안 해, 안 해, 안 먹어,
조상의 맛.
야, 나 진짜.
안 먹어.
보세요. 이 국밥이라는 이거는 여름에는 원기 회복,
야. 야, 미치겠네.
그죠, 그죠?
겨울에는 또 따뜻한 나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한 그릇.
그럼, 그럼, 그럼.
옛날에 노래도 있잖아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
눈이 오나.
야.
바람이 부나 맘속을 달래주는 곰탕.
노래까지 한다.
그 한 그릇이 나한테는 그 따스함으로 들어오는 게, 저는 이게 다 우리의 일거수로 올라가서 우리 조상님들의 다 손길에서부터 전해져 오는
야, 잘한다. 야, 씨. 조상 친구.
야.
그런 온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자.
자,
이 곰탕이라는 게 그렇게 비싼 음식도 아니고 이게 우리 어릴 때 국밥이나 곰탕이나 좀 서민들이 좋아하지.
그럼 국밥이랑 그렇지, 서민들이 좋아하는
친근하죠?
근데 갑자기 어릴 때 힘들 때 생각이 난 거야.
친근한 음식.
아, 그래서 그 생각이 좀 나더라고. 다른 건 없어 그냥.
아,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되지. 그럼 여기 오면은 다 좋으려고 기운 내려고 왔는데 이거 먹고 또 힘든 생각 나서 나가고 또 와서 먹으려고 했는데
그치? 그렇지.
근데 내가 봤을 때 국주야, 타임, 타임, 타임.
힘든 생각 나고. 아, 이거는 아, 너무 최악이다. 사장님 그렇잖아요. 힘든 생각이 난대. 그럼 여기 올 때마다 힘들어서 가는 거야.
아니,
두 팔 올리고 머리 숙이고 이러고 먹어야 돼.
이렇게 해야 돼.
그러면 이렇게
이러고
조상님 나오면 들어오면서 절하면서 들어오냐?
아이고 조상님.
아이고 조상님하고.
그냥 감사합니다.
야,
잘 먹겠습니다.
아이,
이 정도죠.
야, 그러면 너 국밥을 친구랑만 오냐? 부모님은 안 모시고 오냐?
네 분 다 의미가 있었어요.
좀 떨린다. 근데 이게 무엇이라고, 아, 이게 그럼 누구 한 명 걸리면.
이게 뭐라고 이 건강
사장님의 선택은
이국진이, 이국진이.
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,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1등이시니까 칩 하나.
오, 아, 감사합니다. 오, 첫 집입니다. 첫 집이에요.
그리고 혼자 먹으면 정없고 맛없잖아요.
야, 맞아. 맞아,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
네.
그죠? 국주 씨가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는 특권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야, 이게 또 이 사람, 그렇지, 더 불편하지.
이게 더 불편해. 이게 더 불편해. 그냥 안 먹고 말지. <laughs> 이건 더 불편해.
<laughs>
근데
봤을 때, 야, 이거는 정말 찐이다.
응, 맞아.
딱 한 입 먹는 순간, 이 육수가 정말 와, 내 몸에
맞아, 맞아.
소금도 안 넣었지 우리.
안쪽에서 촥 감기면서.